가처분 신청이 기각된 후 다른 보전처분을 신청할 수 있나요? 가처분 신청이 기각된 경우에도 동일한 사실관계와 법적 근거로는 다시 같은 보전처분을 신청하기 어렵지만 새로운 증거가 발견되었거나 사정이 변경된 경우 또는 청구의 목적과 요건이 다른 다른 유형의 보전처분을 신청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본안 소송의 진행 상황이나 상대방의 재산 이동 정황이 새롭게 드러난 경우 가압류나 별도의 유형의 가처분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반복적 남용적 신청은 법원이 기각하거나 비용 부담을 높일 수 있으므로 사전에 기각 사유를 분석하고 보완책을 마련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신청 전에는 사실관계와 증거를 면밀히 재검토해 기각 사유를 해소하고 본안 청구와의 연계성을 고려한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특히 보전처분의 필요성과 긴급성을 설득력 있게 소명해야 하며 이를 위해서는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서류 작성과 증거 제출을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입니다.